하드 딱 대. 손 당기고 밀리면 안 돼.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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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게. 하드 딱 대고. 그렇지. 흔들어 흔들어줘. 흔들어. 하드 대면 돼. 따라 들어가, 따라 들어가. 어퍼 바디 양호. 어퍼 어퍼 바디 막. 옆구리 비잖아. 옆구리. 옆구리 빈다. 바디 바디 후. 짧게 짧게. 빠지면 더 맞는 거야. 흔들어줘. 몸통을 쳐야 돼. 왼손 body가 잘 맞아야지. 라이트 body가 각이 너 그래. 바로 훅 들어가줘야지. 바디 치면 레프트 따라 들어가지. 걸 준비해. 잼 날라오면 그냥 걸어버리고. 걸고 들어와. 훅 들어가. 그렇지. 쓱 하다가 흔들다가 걸 준비해. 그렇지. 흔들다가 흔들다가 훅투 이러면 있잖아. 왼손 걸어버리고. 잘 맞아. 그런 거는 걸고 카운터 빡 올려치기. 라이트 어퍼 같은 거. 붙었을 때 라이트 body 가지고 어퍼 같은 거. 몸을 틀어. 그래. 바로 딱 대고 틀어줘. 빠지면 더 맞아. 흔들어줘. 배 맞았다.
어,
견뎌야 돼. 견뎌야 돼. 오랜만에 배 맞아봤네. 10초 준비. 해. 박스 해. 세게 쳐. 또 배 쳐. 떨쳐봐. 배는 때린다. 맞으면 힘들어진다 이제. 바로 좀 쳐. 쳤다가 바로.